안녕하세요. 아이디양녀입니다. 아이디양녀가 오늘 준비한 자기개발 영상은 독서의 1단계, 제가 준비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바로 이 부업언니라는 책을 활용한 4단계 독서 방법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1단계로는 가벼운 책 읽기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일단 가볍게 책 읽기는 좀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그냥 내용을 쭉 내려가 이렇게 눈으로만 읽을 수도 있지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책은 내가 직접 읽고 내가 실천을 하고 행동을 해야 되는 그런 책이기 때문에 눈으로만 읽기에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. 그래서 처음에 저도 한두 페이지 정도는 눈으로 읽다가 그냥 눈으로만 읽는 건 안 되겠다 싶어서 저는 이렇게 표시를 해주기 시작을 했고요. 제가 이 표시 방법을 조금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책을 읽다 보면 마음에 들어오는 혹은 머릿속에 남기고 싶은 구절들이 있는데요. 보통 이런 부분은 저는 형광펜으로 체크를 하고 있어요. 물론 이 책뿐만이 아니라 다른 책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고요. 머릿속에 조금 더 담아두고 싶거나 혹은 머릿속에 아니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한 번 더 보고 싶은 내용에는 형광펜을 표시를 합니다. 근데 이 책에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짤막하게 문장들이 나와 있는데 이 중에서 좀 제가 이런 거는 좀 머릿속에 기억해뒀다가 한번 해보면 좋겠다 그런 내용들을 제가 몰랐던 내용들을 이렇게 형광펜으로 표시를 해주었어요. 그리고 이 위에는 인덱스를 표시를 해주었는데요. 인덱스에 돼 있는 부분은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제가 꼭 해야 될 것들 이렇게 보시면 앞으로 제가 차근차근 하나씩 실천해보고 싶은 것들을 표시를 해주었어요. 당장에 이거를 다 할 수는 없어요. 사실 이 책이 얇으면 얇은데 이 안에는 여러 가지 수십 가지 수백 가지의 방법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한 번에 동시에 진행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렇게 인덱스와 형광펜을 이용해서 표시를 해주었습니다. 일단은 인덱스도 많이 붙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형광펜을 되게 많이 칠해놓은 편이기 때문에 책이 굉장히 좀 지저분해지는 건 있지만 이렇게 해서 약간씩 책이 지저분해질수록 왠지 내 것이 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저는 그게 뿌듯하더라고요. 간단하다고는 하는데 사실상 손이 조금은 가는 그런 방법인데요. 저는 이렇게 형광펜하고 인덱스를 활용을 해서 책을 읽을 때 앞에다가 꼽아 놓던지 아니면 옆에다 두고 책을 같이 보는데요. 이렇게 책을 표시를 하면서 읽는 데는 저는 이 책을 한 권 읽는데 한 약 일주일 정도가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책을 거의 다 읽어갈 때쯤, 거의 마지막 단원을 읽을 때쯤, 마지막 단원? 네, 마지막 정도를 읽을 때쯤 해서 저는 2단계를 동시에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2단계를 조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